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전체 학생 수가 607명인 어느 중학교의 회장 선거에서 A, B, C, D, E 5명의 후보자들은 보기와 같이 득표를 하였다. 후보자 중 최다 득표를 하여 회장으로 선출된 사람은 그랬네요. 단 전원이 투표하여 하며 기권은 없다 그랬습니다. A, B, C, D, E의 득표 수를 small a, b, c, d, e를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럼 A는 C의 2배보다 6 작습니다. B는 2의 득표수보다 8만큼 큽니다. A의 득표수와 C의 득표수의 합은 2의 득표수의 3배입니다. D의 득표수는 A의 득표수의 2분의 1보다 12만큼 크다. 자, 그럼 A는 2C-6이니까 여기에 주목하면 2C-6 플러스 C는 3, 2가 돼요. 그러면 3C는 3, 2 플러스 6이니까 C는 2 플러스 2가 됩니다. C는 2 플러스 2고요. 자, C 대신 2 플러스 2를 대신 2배 해주는 거죠. 그럼 2, 2 플러스 4 마이너스 6이 되니까 A는 2, 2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B는 2 플러스 8이었고요. D는 A의 2분의 1, 즉 여기 2분의 1 한 것에다가 12 더하는 거죠. 그러면 2 플러스 11이 되겠습니다. 이것을 다 더한 것이 607 돼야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동량 계산 5, 2에 6, 6 곱해서 하니까 6, 2 플러스 19가 607이 됩니다. 그럼 6, 2는 빼보겠습니다. 588이고요. 2는 6 나누면 98입니다. 자, 98을 대입했을 때 가장 큰 것은 이것 둘 중에 비교해보면요. 98의 2배, 여기서 2 뺀 것, 190, 2 뺀 거니까 194가 되죠. 그러면 98 더하기 11보다는 훨씬 더 크죠. A가 득표수가 가장 많네요. 정답은 1번입니다.